절단 났다. <laughs> 오늘 약간 그 옛날 생각이 좀 많이 나네. 절단 났다는 큰일이다 됐어. 큰일이다. 와, 이거 완전히 절단 나빴네. 약간 이런 거. 와, 이거 완전히 절단 났대 쓰는 것 같아. 절단 났노 이런 거는 절단 났다 써요. 영 파이네 절단 났다 이거. 네, 맞아요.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별로다 약간 이런 말. 김이한 얼굴 잘생긴 거 절단 났다. 아, 이거는 조금 어색한 문장이에요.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조금 큰일일 때 쓰는 것 같아요. 그 얼굴 절단 났다는 아니에요. 얼굴이 그 막 잘생겼다, 이한이 얼굴이 진짜 막 이런 말이 절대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때는 지기네를 쓰죠. 그런 뭔가 긍정적으로 야, 운학이 오늘 얼굴 지기네, 약간 이거는 야, 운학아 오늘 진짜 잘생겼다 이건데, 절단 났다는 예를 들어서 제가 물을 바닥에 쏟았어요. 이러면은 와, 절단 났네 이거 어쩌노, 약간 이렇게 쓰는 거예요. 별로라는 말보다는 진짜 큰일이다가 맞는 것 같아. 뭔가 사건이 일어났다 이런 말?